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모가 집을 비운 사이 불이 나 어린 자매가 숨지는 참사가 팔 일 만에 또다시 발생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는데요. 경찰이 정확한 화인을 규명하기 위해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연이어 발생한 두 화재 모두 발화점이 멀티콘센트로 지목돼 가정 내 안전관리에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어린 자매가 단둘이 있던 아파트에 불이 나 여덟 살, 여섯 살 자매가 목숨을 잃은 부산 기장군 화재 참사. 오늘 오전 숨진 자매의 사인을 밝히기 위해 부검이 진행됐습니다. 부검 결과 자매에게서 화상 이외 다른 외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경찰은 자매가 많은 양의 연기를 들이마셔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진행된 합동감식에서는 불이 거실 에어컨 주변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는 소견이 나왔고 에어컨이 연결된 멀티탭 전선에서 단락흔이 발견됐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사일 열 살, 일곱 살 자매가 숨진 부산 진구 개금동 아파트 화재 당시에도 거실에 있던 멀티탭이 발화 지점으로 지목됐습니다. 잇따라 어린 자매의 목숨을 앗아간 두 화재의 원인이 모두 멀티탭과 연관된 것으로 추정되면서 가정 내 화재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에서 발생한 멀티탭을 포함한 콘센트로 인한 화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삼백구십육 건에서 지난해 오백사 건으로 오 년 만에 이십칠 퍼센트가량 늘어나는 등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정에서 멀티탭을 사용할 때 소비 전력이나 교체 주기 등을 고려하지 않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경우 과열로 화재 발생 위험이 커진다고 설명합니다. 소방당국은 전력 소모가 큰 전자기기는 멀티탭 사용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소방재난본부 관계자입니다.
에어컨과 같이 전력량이 많은 제품은 반드시 콘센트에 직접 꽂아 사용하셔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멀티탭 사용 시에는 고용량을 사용하시고 자동 누전 차단 기능이 있는 것을 구입.
또 멀티탭 주변에 먼지나 물기가 없도록 관리하고 접촉 불량이 발생하지 않는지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해 화재를 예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부산에서 아파트 화재로 집에 있던 자매가 숨지는 사고가 연이어 발생한 가운데 정부가 관계부처 책임 간부를 부산으로 급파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일 밤 기장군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집에 있던 여덟 살과 여섯 살 자매가 숨졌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사일 새벽 부산 진구에서도 아파트 화재로 열 살과 일곱 살 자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두 사고 모두 집에 부모가 없는 사이 불이 났고 집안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연이은 참변이 우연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보고 관계부처 책임 간부를 부산에 급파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행정안전부 안전차관으로 불리는 김광용 재난안전관리본부장을 비롯해 교육부와 보건복지부 담당 국장은 오늘 기장군 화재 현장에서 사고 상황을 살핀 뒤 부산시청으로 이동해 합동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김 본부장은 두 자매가 숨진 연이은 아파트 화재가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진단했습니다. 행정안전부 김광용 재난안전관리본부장입니다.
동일한 사고가 반복되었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이번 사고에서 노후 아파트의 스프링클러 미설치와 맞벌이 가정의 돌봄 공백, 어린이 화재 대피 교육 부족 등을 문제점으로 꼽았습니다. 비슷한 시간 서울정부청사에서도 윤창렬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이번 사고와 관련한 긴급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에서도 부산회의와 유사한 원인과 대책 방안 등이 논의됐는데 윤 국무조정실장은 엄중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대책을 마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부산항이 올해 크루즈 산업에서 사상 최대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팬데믹의 긴 터널을 지나 크루즈 관광이 도시 산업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강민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항에는 올해 총 백팔십오 척의 크루즈선이 입항하고 승선원을 포함한 약 삼십만 칠백여 명의 관광객이 부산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팬데믹 이전이던 이천십구 년에 백십일 척, 이십칠만 천 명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로 입항 횟수와 관광객 수 모두 사상 최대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열한 척, 팔천 명대로 급감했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도 각각 열다섯 척, 삼천 명대로 침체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백 척 이상이 입항했고 관광객도 이십삼만 명 수준으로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는 입항 선박이 백십사 척, 관광객은 이십이만 구천 명으로 소폭 증가했지만 올해는 그 흐름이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항만공사는 이 기세를 살려 크루즈 산업협회를 발족하고 글로벌 선사와 국내 기업이 참여하는 민간 협업 체계를 구축 중입니다. 비피에이 서대곤 항만산업부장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협의체들이 이제 출범을 하면 그 협의체에서 나온 의견이 정책에 아주 근거가 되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협회 발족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부산항을 단순한 여객 항만이 아닌 관광 물류 융합 도시 산업의 거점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되지 않은 예금 계좌로 정치자금을 지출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진홍 부산 동구청장이 항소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산지법 형사일부 김종수 부장판사는 오늘 오전 김 구청장에 대한 이심 선고 공판에서 벌금 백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벌금 백삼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구청장이 여러 차례 공직선거에 출마했고 회계 책임자도 겸한 경험이 있다는 점, 이전에도 같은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산 북부경찰서는 교통사고를 내고 도주한 뒤 술을 구입해 마셔 음주 측정을 방해한 혐의로 오십 대 남성 A씨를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십일일 오전 아홉 시쯤 부산 북구 만덕동의 한 도로에서 앞서가던 차량을 들이받고 급하게 자리를 뜬 뒤 편의점에서 술을 구입해 마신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이미 음주 상태로 사고를 낸 뒤 경찰에 출석하기 전 고의로 술을 마신 것으로 보고 지난달부터 시행된 일명 술타기 금지법에 따라 음주 측정 방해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부산을 포함한 남부지방의 장마가 이미 끝난 것으로 분석돼 역대 두 번째 최단기간 장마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남부지방은 지난 일 일쯤 정체전선의 영향을 벗어나 장마가 종료됐으며 당분간 무더위가 이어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남부지방 장마는 지난달 이십 일부터 지난 일 일까지 십이 일간 이어질 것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되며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가장 짧고 일찍 끝난 장마로 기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안대교를 비롯한 해상 교량과 터널을 지나며 부산을 가로지르는 자전거 투어 행사가 오는 구월 개최됩니다. 부산시는 오는 구월 이십일일 세븐브릿지 투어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첫 선을 보이는 세븐브릿지 투어는 광안대교를 비롯해 부산을 대표하는 네 개의 해상 교량과 두 개의 지하차도, 한 개의 터널을 칠십칠 킬로미터의 순환 코스로 연결해 자전거로 완주하는 전국 유일의 비경쟁형 투어 행사입니다. 주말인 내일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드론쇼와 연계한 광안리 레이저쇼가 처음으로 개최됩니다. 레이저쇼는 저녁 여덟 시에 진행되는 드론쇼 종료 이후 십팔 분간 열리며 광안대교 상부에 설치된 레이저 장비를 이용해 다채로운 빛 공연을 선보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주말인 내일 부산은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올라 불볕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밤사이 열대야 현상도 예상돼 밤낮으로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부산기상청은 노약자의 경우 낮 시간대 외출을 삼가고 물을 많이 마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이십구 점 이 도, 습도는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차유진, 기자 박중석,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
씨비에스.